구음으로 자진모리 장단을 익히고 한 배에 맞게 무릎 장단을 쳐봅시다 라고 나와 있죠. 자, 앞서 배운 자진모리 장단 덩, 쿵, 쿵, 덕, 쿵. 자, 이 장단은 몇 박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했나요? 네, 맞습니다. 총 네 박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했죠. 자, 이렇게 어, 악보를 보니까 정간보라고 하죠. 이 정간보의 칸이 세 칸마다 이렇게 진하게 총 네 개, 네 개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크게 보면 네 박이고요. 그 안에서 이렇게 작은 소박이 있어요. 작은 소박은 이렇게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삼 소박으로 되어 있는데요. 자, 한 배가 뭐냐 하면요. 자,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박, 큰 박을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 자진모리 장단에서는 장단이 조금 빨라요. 그래서 한 배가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이렇게 빠르게 진행이 돼요. 한번 장단 들어볼게요. 네, 한 번 더 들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박에 맞춰서 끝이 나죠. 이거를 손뼉을 치면서 한번 해볼게요. 시작! 덩, 쿵, 쿵, 따, 쿵. 네. 자, 손뼉, 한 손뼉이 한 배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자진모리의 장단은 한 배가 짧다 혹은 빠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자, 그럼 한 배가 느린 장단은 뭐가 있을까요? 네, 잘 알고 있는 굿거리 장단. 덩, 기덕, 쿵, 더라라라, 쿵, 기덕, 쿵, 더라라라. 자, 이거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하고 느리게 구성되어 있죠. 자진모리 장단은 한 배가 빠르다는 것을 우리는 이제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구음과 손장단을 한번 이 교과서를 보면서 천천히 해볼게요. 시작! 덩, 쿵, 쿵, 따, 쿵. 자, 처음에는 손뼉을 네 번 치면서 했어요. 시작! 덩, 쿵, 쿵, 따, 쿵. 네, 잘하셨고요. 자, 이번에는 왼손과 오른손을 구별을 해서 쳐볼 건데요. 자, 교과서에 나와 있다시피 왼손은 쿵, 오른손은 따, 양손은 덩이라고 되어 있어요.
어, 조금 전에 봤던 영상에서 선생님이 덩쿵따를 구별하면서 치는 방법을 알려줬죠. 자, 그 영상을 참고해서 한번 같이 해볼게요. 시작! 덩, 쿵, 쿵, 따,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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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했습니다.